오래 사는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등산을 하거나 맨발 걷기를 떠올립니다. 물론 이런 활동은 분명히 좋은 습관입니다. 하지만 장수의 핵심은 생각보다 다른 곳에 있습니다. 오늘은 맨발 걷기나 등산보다도 중요한 장수 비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결은 누구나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몸을 움직이고 근육을 키우고 자연 속을 걸으면 건강이 지켜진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최근 의학 연구들은 단순한 운동 이상의 요소가 수명에 큰 영향을 준다고 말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신체적 활동 자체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사회적 연결과 정서적 안정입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는데도 수명이 짧은 사람들, 반대로 운동을 많이 하지 않아도 장수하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 차이를 만든 요인이 바로 마음의 건강과 삶의 관계성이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지역은 세계적인 장수 마을로 유명합니다. 그곳 사람들은 맨발로 걷기도 하고 가벼운 농사일도 하지만 가장 큰 특징은 서로 끈끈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를 일본에서는 모아이라고 부릅니다. 모아이는 평생 함께하는 친구 그룹으로 경제적, 정서적, 사회적 지원을 주고받는 관계망입니다. 오키나와 사람들의 장수 비밀은 바로 이 모아이, 즉 끊임없는 관계의 힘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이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예방의학교실이 참여한 국제 공동연구에서는 외로움이 흡연이나 비만 못지않게 사망률을 높이는 주요 위험 요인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50세 이상 중장년층에게서 외로움은 심혈관 질환과 치매의 발병률을 현저히 높였습니다. 즉, 단순히 걷기 운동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걷는 과정에서 누구와 함께 걷느냐, 어떤 대화를 나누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 핵심은 이것입니다. 장수의 진짜 비결은 관계입니다. 물론 맨발 걷기나 등산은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근골격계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몸을 움직이는 습관과 더불어 사회적 유대와 정서적 건강을 유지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실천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첫째, 혼자 걷지 말고 함께 걸으십시오. 아침 산책이라도 친구나 배우자 혹은 동네 이웃과 함께 하십시오. 짧은 대화가 뇌의 전두엽을 자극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춰줍니다.
둘째, 규칙적인 모임을 만드십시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좋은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거나 차를 마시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미국 브리검영 여성병원 연구진에 따르면 주기적인 사회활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7년 이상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셋째, 마음을 표현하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감사 인사, 작은 선물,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관계를 단단하게 합니다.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 박사의 긍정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감사 일기를 쓰는 사람들의 우울증 감소율은 약 35%에 달했습니다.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태어난 로버트 스미스라는 82세 남성이 있습니다. 그는 60대 초반까지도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고혈압과 당뇨로 인해 약을 꾸준히 복용했고 의사는 장수를 장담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65세에 은퇴한 이후 동네 교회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음악 모임에 참여하고 정기적으로 친구들과 산책을 하게 되었습니다. 10년 후 그의 건강 상태는 놀랍게도 호전되었습니다. 혈압은 안정되었고 당 수치도 정상 범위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현재도 정기적으로 사람들과 만나는 것을 삶의 가장 큰 기쁨이라고 말합니다. 한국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습니다. 전라북도 남원에 사는 김순자 씨는 올해로 91세가 되셨습니다. 김 씨는 평생 농사를 지으며 살아오셨고 지금도 동네 친구들과 함께 하루에 두세 시간씩 마을을 걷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장수 비밀은 단순히 농사일이나 걷기 때문이 아닙니다. 김 씨는 매주 손주들과 영상통화를 하고 마을 회관 모임에 빠지지 않고 참석합니다. 그녀는 친구들과 수다 떠는 시간이 제일 큰 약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장수하는 사람들의 생활에는 항상 함께하는 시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걷기와 등산이 건강에 좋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하느냐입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장수를 위해서는 신체적 활동과 사회적 유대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운동은 몸을 튼튼하게 하지만 관계는 마음을 튼튼하게 합니다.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할 때 우리는 더 오래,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 아침 산책을 할 때 가족이나 친구에게 함께 걷자고 제안해 보십시오. 주말에 짧게라도 지인들과 식사 자리를 마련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루에 한 번은 감사의 말을 전해 보십시오. 이 작은 행동들이 쌓이면 그것이 곧 장수의 비밀이 됩니다. 오늘의 핵심 메시지 다시 말씀드립니다.
장수의 비결은 맨발 걷기나 등산보다 관계와 마음의 건강입니다. 끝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과 행복한 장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